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시죠? 저는 여기요, 용인 처인구 원삼면의 대아농원을 왔어요. 제가 여기서 구경을 하다가 이렇게 한번 찍어봅니다. 여기 화분 파는 데도 이렇게 있고요. 농장이 상당히 크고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네요. 가성비가 좋은 농원 같아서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 어, 여기는 까만 포트가 여덟 개에 오천 원이래요. 여덟 개 오천 원인데 애들이 다 좀 달궈진 애들이 많아서 제가 한번 카메라를 한번 켰습니다. 한번 보세요. 같이, 같이 한번 봐, 저랑 한번 보세요. 네, 얘는 블루 엘프고요. 블루 엘프랍니다. 약간 굳어졌죠? 그리고 얘는 그라노비아. 그라노비아입니다. 얘는요. 그라노비아요. 또 얘는, 어, 시크릿. 또 얘는, 어, 마커스, 마큰다는 마커스예요. 얘는요. 얘는 홍령 에그리온입니다. 홍령이라고 하기도 하고 에그리온이라고 하기도 하죠. 뽀얀 분을 자랑하고 있는 애예요. 이 아이는 그라노비아입니다. 얘는 신동이에요. 신동. 신동은 꽃이 참 예뻐요. 그래서 꽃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분홍 색깔 꽃을 피는데 이렇게 예쁜 꽃을 피고, 피우고 있답니다. 신동이에요. 얘는요. 꽃 보기 위해서 한번 키워, 키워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신동은. 그리고 여기는, 어, 이름 없는 에스피로 들어왔다 그래요. 사장님이 그러시는데, 근데 애들이 굉장히 예뻐요. 어, 색감도 예쁘고요. 또 요거는 홍령 에그리원이요. 로제트가 꽤 크죠. 또 얘는 밝은 색감을 자랑하는 펜지. 이런 합식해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물들은 애들은 제이드 포인트예요. 이런 애들 다 여덟 포트에 오천 원이랍니다. 여덟 포트에 오천 원짜리 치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블루 엘프고요. 얘네들은요. 여기는 스페시스, 이것도 스페시스라 그래요. 이 구짜리가 있고 여기 여미올이 있고요. 이렇게 애들이 아주 따글따글하니 예쁘네요. 스페시스. 또 요 아이도 이름 없는 에스피. 로제트가 상당히 크답니다. 분을 가득 채웠어요.
여기는 만보요. 만보입니다. 얘는. 얘도 뽀얀 분을 자랑하고 있는 애예요. 합식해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선인장 종류인 용의 발톱이 있습니다. 여기는 핑크한 올펫이 있고요. 올펫도 예쁘네요. 여기는 하얀 분을 자랑하는 백토이가 있고요. 백토이. 하얀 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음, 크릭스 X예요. 얘네들은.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말 그대로 황홀한 연꽃이에요. 굉장히 황홀한 색깔을 가지고 있답니다. 황홀한 연꽃이고요. 또 여기는 유적곡이요. 유적곡. 유적곡이랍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요술꽃. 핑크 색깔 꽃대를 물었네요. 요술, 요술꽃. 요술꽃이라는 겁니다. 또 여기는 미니 황비양. 아주 땡글땡글하니 예뻐요. 여기는 매직잼 골드. 노란 개무리들은 매직잼 골드입니다. 여기는 리틀 장미. 로제트가 상당히 크네요. 얘네들. 아우 예뻐요. 뽀얀 분을 자랑하고 있는데 리틀 장미랍니다. 여기는 화제금. 화제금 화려하죠? 화제금이 있고요. 또 이쪽에는 희성이 있는데 희성이 끝이 물들었어요. 희성이요. 여기는 레이디스 핑거. 고주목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다르네. 약간 다르네요. 레이디스 핑거예요. 얘는요. 레이디스 핑거. 여기는 블루 엘프랍니다. 블루 엘프, 블루 엘프가 물들면 참 예쁘죠? 여기는 미니 핑크핑크한 미니벨이 있고요. 미니벨이요. 여기는 매직 램프입니다. 매직잼 골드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안에 선이 있어요. 여기는 노지에서 자라는 바위솔 종류가 있어요. 얘네들은 노지에서 월동할 수 있는, 월동하는 바위솔이에요. 이렇게 바깥에 다 키우셔도, 노지에다 키우셔도 겨울을 날 수 있는 애들이랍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는 수주성입니다. 수주성. 노란 탑돌이 같이 생겼는데 수주성이라 그러네요. 수주성이고 요거는 스페시스. 아우, 참 예뻐요. 삼 구짜리가 있고 이 구짜리가 있고, 여긴 또 비치 후리대. 아주 예쁜 색감을 자랑하는 비치 후리대가 있습니다. 이런 거 합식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여기는 라이멘 칠리가 또 있고요. 얘네들도 아주 짱짱하네요. 여기는 까라솔이 있고요. 여기는 크릭스 X. 얘네들도 물이 들어가지고 상당히 예쁘네요. 크릭스 X. 여기는 온둘라타. 잎장 끝에 빨간 선을 두르고 있는 온둘라타입니다. 얘네들은 핑크 엣지예요. 쌍두짜리가 있고 외두짜리가 있는데 옆에 차라도 하나 보이네요. 굉장히 색감이 예뻐요. 핑크 엣지요. 얘네는 미니 황비용입니다. 미니 황비용도 이렇게 아주 굳혀져 가지고 따글따글하니 예쁩니다. 여덟 포트에 오천 원짜리예요. 옵투샤입니다. 얘는 반그늘에서도 자랄 수 있는 옵투샤요. 연두연두한 색깔을 띠고 있죠. 여기는 펜덴스가 있고요. 펜덴스가 있고요. 이렇게 늘어지게 자라도 괜찮, 키워도 괜찮죠. 쟤네들은요. 여기는 라즈베리 아이스가 이렇게 꽉 있네요. <laughs> 여기는 프리머가 있고요. 잎장 끝에 약간 선, 빨간 핑크 선을 두르고 있어요. 여기는 하얀 은월이 있습니다. 은월, 요런 애들 합식해도 참 예쁠 것 같아요. 은월. 여기는 애연금입니다. 애연금 여덟 포트에 오천 원짜리에 속해 있어요. 다 이런 애들이요. 여기는 리톱스 종류가 있고요. 분재하는 애들이 많네요. 보니까는 리톱스 가성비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이 온들라타가 있고요. 여기도 빨간 선끝을 자랑하는 온들라타가 있고, 여기는 또 샹그릴라, 아주 싱그러운 진짜 샹그릴라가 있습니다. 여기는 그리니가 이렇게, 이렇게 또 있고요. 그리니가 아주 예쁘네요. 여기는 청성미인이 있습니다. 청성미인. 여기는 앞에는 땡글땡글한 아메치스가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그 옆에는 약간 길쭉한 성미인이 있어요. 성미인도 상당히 예쁘죠? 여기는 서리의 아침 상조입니다. 얘는 서리의 아침. 여기 이런 애들은 소담. 아주 소담하게 담겨져 있는 <laughs> 쌍두도 있고 외두도 있고요. 소담입니다. 여기는 선인장 종류인 천금장이 있고요. 여기는 만보가 있습니다. 만도, 만보도 약간 푸릇푸릇한 게 예뻐요.
여기는 또 우주목이 이렇게 있고요. 우주목이요. 목대를 키울 수 있는 애들이죠. 이게는 올리비아가 있는데 올리비아가 뭐 삼 두짜리도 있고요. 아우, 실하네요. 올리비아가. 한 포트에 육백 원 정도 되는 거니까 이게 너무 괜찮은 거죠. 여기는 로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로치가. 여기 라울도 있고요. 여기는 크릭스엑스. 이쪽에는 스노우바니, 뽀얀 분을 자랑하고 있는 스노우바니가 있고요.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린 애들은 여덟 포트에 오천 원짜리고요. 오천 원이고요. 아, 여기는 택배가 안 돼요. 중요한 거는. 그래서 직접 오셔야 되고, 이쪽이 용인 쪽이거든요. 오셔도 뭐 가성비에 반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애들이 여리여리하지는 않기 때문에 무엇보다 그러지, 그 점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택배는 안 된답니다. 네, 여기는 러, 러블리 로즈고요. 세 포트에 오천 원짜리예요. 얘네들이요. 너무 예쁘죠? 지금부터 소개하는 애들은 세 포트에 오천 원짜리랍니다. 여기도 핑크핑크한 애는 얘는 헤라예요. 헤라인데 색감이 너무 예쁘죠? 저도 한번 데려가야 될 것 같아요. 색감이 예뻐서. 요거 세 포트에 오천 원짜리랍니다. 또 이쪽에도 보면은, 아, 여기는 자라고사 교배종이에요. 이런 애들이요. 떼글떼글하니 예쁘네요. 확실히 애들이 좀 예뻐요. 달라요. 세 포트짜리는. 여기는 볼켄시아가 꽃을, 꽃이 핀 것 같아요. 꼭 핑크핑크한데, 아, 예쁘네요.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핸드폰에는 예쁘게 안 나오는, 사진에는 예쁘게 안 나오는데 너무 예뻐요. 색깔이요. 여기는 녹구란이고요. 이런 거 다 세 포트에 오천 원짜리랍니다. 제가 세 포트에 오천 원짜리 보여드릴게요. 계속이요. 여기 나나우꾸미니도 세 포트에 오천 원짜리고요. 이런 애들 전부 다 데려다가 합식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굳어졌어요. 여기는 또 도테랑 이런 애들 세 포트에 오천 원이랍니다. 얼굴들이 크죠? 확실히. 이런 애들이 전부 다 제가 한번 쭉 찍어 볼게요. 다 세 포트에 오천 원짜리 애들이에요. 이런 애들이요. 여기는 택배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직접 오셔야 되세요. 그게 좀 그렇긴 한데 물건들은 너무 좋아요. 가성비 따지시면은 제가 지금 들은 것도 세 포트에 오천 원이랍니다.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애들 떼글떼글하니 예쁘죠?
이런 애들 다 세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 이게 삼 구짜리인데 너무 괜찮죠. 여기는 선인장 밭이 있네요. 사장님이 이렇게 꾸며놓으신 선인장 밭이 있네요. 아우, 너무 멋있어요. 굉장히 대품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버티고 있네요. 뭐 오아시스 같습니다. 아우, 이쪽은 관엽이네요. 완전히 관엽 같아요. 어, 이쪽에 보니까는 꽃이 핀 염자가 있어요. 아우, 어머, 목대가 아주 튼실하고 꽃이 피었네요. 가까이 한번 가서 찍어보고 싶어요. 아우, 예쁘네요. 꽃 핀 게. 어머머. 하얀 색깔 꽃이 폈어요. 아, 멋집니다. 이렇게 큰 염자는 전 처음 봤어요. 이쪽은 사장님이 키우시는 거를 갖다가 이렇게 분에 심어가지고 파시는, 파시는 곳이에요. 이 가격표도 있는데요. 어, 제가 여기는 한번 그냥 대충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렇게 땡글땡글 지금 굳힌 애들이라 이런 애들 사다가 그냥 키우셔도 오히려 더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애들은 굳힌 애들이니까요. 화분채를 파시는 것 같은데요. 이게 가격이 다 써 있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대아농원에 와가지고 또 가성비가 괜찮아서 제가 한번 찍어봤어요. 시청자님 한번 여기 나들이 삼아 한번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성비가 너무 괜찮고요. 또 애들이 또 종류도 다양하고 그래서 한번 와보시는 것도 좋으리라 생각합니다. 유익한 영상이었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